아, 네. 요즘 대세 어, 인싸가 될 수 있는 인싸 뷰티 아이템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인싸하면 또 이분이잖아요. 인싸 중에 인싸 중에 인싸 예빈 씨가
저요?
어,
준비했죠?
아, 예빈 씨였구나.
네. 아, 인싸 중에 인싸라.
자,
아, 어, 너무 기분 좋은 소리인데 언니 고마워요.
네.
<laughs> 네, 누구에게나 오늘 피부 좋아 보인다라고 말을 들을 수 있는 뷰티 아이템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강남에 나왔어요. 엄마와 제가 같이 쓰는 화장품이 있는데 어, 그게 다 떨어져서 엄마가 사오라고 해서 지금 올리브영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네요. <laughs> 화장품 사러 가는 날은 항상 신나는 것 같아. <laughs> 어, 어디 있지? 어, 이거예요. 제가 찾던 게. 세트로 돼 있어서 더 양도 많아지고 이렇게 엄마랑 딸과 함께 쓸 수 있게 딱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 크림이 바로 제가 오늘 낮에 사온 그 크림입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마사지 크림의 대모, 레전드라고 하죠. 일명 우리나라를 마사지, 셀프 마사지 열풍으로 몰고 오게 했던 그 크림입니다. 저희 엄마가 어, 추천해 주셔가지고 어렸을 때, 되게 어렸을 때 썼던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 한번 써봤는데 너무 신기하고 피부가 어, 너무 촉촉해지는 걸 느끼고선 엄마와 꾸준히 굉장히 오래 써왔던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이 셀프 마사지 <laughs> 비법을 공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출시가 됐대요. 와, 천구백구십사 년도면 초등학교 때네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출시가 됐는데 이게 일 년에 백오십만 개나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크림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년이 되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인기가 많고 꾸준히 이어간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제, 이게 제형은 보시면 이게 영양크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향은, 향은 되게 은은하고요. 근데 이 제형이 되게 신기한 게, 어, 이렇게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발로, 발로 마사지를 하고 이, 삼 분이 지나면은 송글송글 이 물방울 같은 게 맺혀요. 이렇게 얼굴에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 마사지, 셀프 마사지하는 방법은 요런, 요런 부분 있죠. 요, 여기, 여기 볼 밑에 부분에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면 림프, 이 혈이 많이 자극이 돼서 이렇게 볼살이 빠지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턱을 따라가서 여기 림프 이렇게 이거 많이 하죠? 이렇게 이렇게. 팔 뒤꿈치나 막 이런 발 무릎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샤워하고 나서 이거 한번 이렇게 딱 발라주고 물로 씻어내면은 그 부분이 정말 보들보들해져요. 그러니까 뭐 한 겹씩 보호막이 싹 쌓여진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롤링 마사지를 하다 보면은요, 피지와 노폐물이 이렇게 한 번에 같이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유수분 밸런스까지 피부 마사지, 모공 노폐물 배출, 일석이조, 일석삼조. 자, 오늘 세수를 해볼게요. 어, 피부가 되게 맨들맨들해진 것 같아요. 에스테닉 가기 귀찮으신 분들은 요 크림 하나로 집에서 에스테닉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이 제품이 그거잖아요.
네.
샘플만 써봐도 알아요.
아, 진짜 원, 원조 아닙니까?
그거 맞죠?
원조?
그거 맞죠, 그거?
아니, 슬리피씨 어떻게 하세요?
아, 제가 생각보다 나이가 좀 있는데.
그리고 엄마들이 중요한 약속 있을 때 진짜 솔직히 저 이거 어렸을 때 완전 기억나거든요.
맞아요.
저는 이 이름도 너무 좋고 이
맞아. 나 봤어.
음.
제품이 다시 탄생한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어, 옛날 생각이 나면서 너무 좋은데 원조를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맞아요.
엄마 화장대에서 봤어요.
근데 이게 마사지에서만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죠.
맞아요. 응?
저자극으로 필링되죠.
응?
모공 클렌즈까지 해주는 네 가지 기능을 한꺼번에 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들이 이천만 개나 팔린 국민 마사지 크림이에요.
맞아요.
음.
솔직히 모르시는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
와, 이천만 개면 우리나라 국민 반 이상이 쓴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쵸.
어, 그 중에 한 명 나.
네, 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저희도 한번 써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죠.
네.
네네.
네.
음.
마사지를 한 일, 이 분 정도 해줘요.
네.
그러니까 림프를 따라서 이렇게 마사지를
어.
음.
얼굴에다가 한다고 치면 이렇게 해주고 한 일, 이 분 정도 해주고 가만히 조금 있어, 있어 보면 더 물방울이 금방 맺혀요. 이렇게 있으면
어.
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너무 많이 발-, 많이 발라서 그래요.
수분 때문에 뭐 이렇게 촉촉하다는 거죠? 수분 때, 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딱 발라면 좀 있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물, 물이 돼버려요.
오.
어.
물방울이 딱 맺혀요.
근데 진짜 바로 이 향이거든요. 어렸을 때 맡았던 이 향.
예. 음.
예전에는 오이 향도 있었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 물방울이 맺히면 이걸 계속 문질러주다 보면은 때처럼 나와요.
네. 콜드크림이라고 했었는데 옛날에는.
어, 각질이.
예, 예, 각질이 제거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까칠까칠하게 각질이 이렇게 나오면서 얼굴 모, 모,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이 다 빠지고 그다음에 그 각질 제거를 따로 안 해도 될 만큼 마사지와 각질 제거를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어. 음?
어.
근데 보시면 이게 지금 이렇게 막 문질렀는데 이거 뭐 이쪽이 하얘졌죠?
어.
어.
하얘지고 색깔 톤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되게 간편하게 이렇게 각질
네.
그러니까 때 나올 때까지만 밀다가 씻으면 된다.
제거까지.
그 다음에 물로 헹굴 때 어, 뭐 그런 세안제로 헹구지 마시고 그냥 물 세안만 하시면 돼요.
음. 음.
뭐 이렇게
그러면 세안 후에 마지막 단계에서 한번 이렇게 린스가, 린스를 얼굴에 해준 후 그런구나, 얼굴에.
이렇게 <laughs> 예.
음.
이렇게 그냥 물 세안처럼 이렇게 한,
뭐 세족식 하는 그런 조금 세례받은 느낌이에요.
아.
지금 무릎 꿇고.
무, 무릎 꿇고.
여기 제품 후기를 보니까요.
네.
블랙헤드랑 피지 제거의 신세계를 보았어요. 가로 열고 광고 아님.
어.
그리고 엄마 세대보다 어린 친구들이 화장발 잘 받는 마사지 크림으로 애용한다는 후기가 많던데 써보니까 진짜 좋네요.
오.
제가 원래 이런 피부가 아닌데 효과가 너무 좋아요. 이런 리뷰가 정말 실제로 있네요.
아, 그러니까 진짜 사용해보고 쓴 후기라는 게 느껴져요.
예. 네네네네네. 예, 정말. 예.
어, 저도 이제 하나 사야겠어요.
네네. 그러니까 사고 싶은 분들은 지금 일, 원 플러스 원, 원
음.
음.
네.
플러스 원 또 좋아하시죠, 슬리피 씨?
아우!
원 플 원.
사족을 못 써요.
<laughs> 네, 지금 원 플러스 원을 지금 그 올모모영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거기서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겨울이라서 여러분들 화장 잘 안 먹어서 고민들 많이 하셨었죠? 그러니까 촉촉하고 어, 화장 잘 받는 피부로 거듭나서 인싸 되세요.
Just use your imagination, try to know that he's the boss.